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요즘에 아이패드로 이렇게 침대에서 책을 많이 읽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 시간이. 밖이 너무 더워가지고 짬날 때 이렇게 밀리의 서재를 지금 한 달 체험판을 하고 있어요. 이거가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달러구트의 꿈백화점을 이틀 만에 다 읽고 지금 두 번째 책을 읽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기 전에 딱 누워서 읽으니까 되게 힐링되고 저절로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좀 당황했던 게 20분 만에 잠이 들었어요. 저는 어둡게 해서 그런지 눈에 큰 무리 없는 것 같아요.
But remember, don't hesitate to call on me for anything. Like you said, a human being, and I'm going to make you take that chance. Things have been different for me ever since I met Hildy. I've never met anyone.
날씨가 더워서 막 엄청 땡기는 음식이 없네요. 한국이었으면 냉면을 먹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시원한 딱 얼음에 다 국물 쫙 딱 들이키면서 그 무, 아삭한 무와 그 냉면 면을 아, 진짜 먹고 싶다. 그리고 저희 집 근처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냉면집 있거든요. 아, 그 에어컨 바람 탁 쐬면서 먹고 싶네요. 여러분, 저는 지금 청소기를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비어있는 청소기가 얼마만큼 가득 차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가득 찼습니다. 보이시나요, 릴리털이? 아까 1차적으로 빼내고. 아, 진짜 심하다, 심해. 김가은씨, 왜 이렇게 털이 많으세요? 시글씨, 털이 많으시네요, 둘 다. 판다 익스프레스가 너무 먹고 싶어서 좀 먼 길 달려왔는데 굉장히 긴장이 됐어요. 이거 먹어보려고요. 짜잔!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제 최애예요. 데리야끼 치킨이랑 베이징 비프. 아, 맛있겠다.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이게 실외 배변에 몇 안 되는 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진짜 오랜만에 릴리 데리고 좀 멀리 있는 dog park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 어떡해. 날이 좋아서 사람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한 명도 없어요. 릴리야, 어떡해, 미안해. 친구가 없다, 공주야.
릴리야, 친구랑 노세요 빨리.
왜 <laughs> 안 놀아?
릴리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진짜?
아, 귀여워. 저희는 지금 피자를 포장하러 왔습니다. 원래는 날이 되게 좋아서 야외에서 이제 먹으려고 했는데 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야외에서 피자를 먹으려고 합니다. 릴리는 뻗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피곤했나봐요, 오늘. 여러분, 저희는 우리 일러의 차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타일러의 새로운 몽둥이입니다.
John?
What, John Wyatt?
Yeah.
Okay.
I left.
No. Want to see something cool about a truck?
여러분, 우리 릴리가 개구리를 발견하고 지금 계속 <laughs> 개구리를 야, 개구리 친구 놀리잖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타겟 가려고 하는데 타겟 가기 전에 좀 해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긴 해요. What's in my car? 좀 즉석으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일단 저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기아 셀토스고요. 그리고 제 차는 정말 등기 없어요. 여기 너무 귀여운 한국에서 한국 인천공항에서 사가지고 온 요 우리 라이언씨. 근데 이것도 사실 향기가 안 나요. 거의 그 인테리어용이거든요. 다 썼는데 리필용이 없어서 이거 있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귀엽다고 생각한 게 이거, 이게 불이 또 들어오더라고요. 우리 피치씨. 아, 너무너무 귀엽다. 요거 이제 충전기가 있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선 선글라스를 정말 안 썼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이거 없이 운전 못하겠다. 그래서 요 타겟산 이 12,000짜리 선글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상시 늘 이제 마스크, 이건 천 마스크 일단 하나 있고, 그리고 요거는 우리 차 레스큐 미라고 차 혹시나 위험한 일 생겼을 때 탈출할 수 있는 곡이 있어요. 요거는 많이들 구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타일러가 먹다 버린 네네. 아, 이거 예전에 제가 이제 먹다가 깜빡한 요거 이 게토레이 오늘 버려야겠어요. 또 깜빡했는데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요 가방 <laughs> 모자 안 걸 찾고 있었는데 여기 있었네. 반스 모자 찾았는데 여기 안에 요 중요하잖아요.
여기 안에도 늘 이제 혹시 모르니까 마스크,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티슈인데 차 닦을 수 있는 그 물티슈고요. 두 마스크 있고, 그리고 요거는 혹시 예전에 이제 카메라 촬영할 때 이렇게 붙여놓고 촬영하려고 요거 했는데 사실 안 써요. 카메라 고장 나가지고 또 선물 받아놓고 안 붙인다 또. My life is better with golden retriever. 그리고 또 제가 깜빡했네. 이 트윅스가 <laughs> 이거 완전 다 녹았다. 이것도 제가 넣어놓고 깜빡했나봐요. 나머지는 그냥 차 관련된 서류고, 그리고 뒤에는 또 너무 더러워가지고 릴리가 쉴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의자를 눕혀서 타일러 티셔츠 왜 저기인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이제 촬영하려고 또 절대 안 씁니다. 근데 또 갖다 버려야겠다. 그리고 또 이상해서 좀 비닐봉지에서 왜 있지? 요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진짜 없어 이제 뭐. 여기는 아무것도. 우와! 선글라스 잃어버렸는데 여기 있네. 아, 선글라스 잃어버려서 이거 샀거든요. 여기 있네. 누가 넣어놨지 이거를? What's in my car 하기 잘했네요. 잃어버린 물건도 찾아준다. 이거 좀 닦아야겠네요. 누가 이렇게 했어 이거. 내지 뭐. 이렇게 짧게 What's in my car를 해봤고, 이 영상을 사실 찍게 된 계기가 저희 언니가 찍으라고 찍으라고 막 계속 그랬거든요. 아, 내 차 별로 든 게 없는데 해도 되나 싶었는데 이렇게 짧게 vlog 안에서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타겟에서 봬요. 안녕. 저는 커피를 정말 안 마시거든요. 근데 요즘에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더라고요. 왜 이렇게 맛이 없지? 내가 왜 이렇게 안 달아? 따로 설탕 넣어 먹어야 하나 봐요. 이상 분명히 저보다 달았는데 왜 이렇게 안 달지? 시럽을 넣어달라 해야 되나? 알아서 내가 설탕 넣어 먹은 거구나. 생각했던 맛이 아니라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너무 날씨가 덥네요. 하. Lay down 하세요. Lay down. Lay down. Down 하세요, down. Princess. 날씨가 굉장히 더워가지고 아직까지 완전 한여름인 것 같아요. 지금 한 33도인데 우리 릴리도 덥지요. 약간 초저녁쯤이라 해 좀 질 때 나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책 읽거나 영상 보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져왔는데 날씨가 좀 더 풀리면은 김밥이나 이런 거 싸들고 picnic 가면 너무 좋겠다 싶더라고요.
왜? 릴리! No! Sit! Sit! 릴리! Backer! 우리 릴리 나름 자기도 개라고 이렇게 <laughs> 또 집을 지키려고 열심히 이웃분을 보고 무섭게 짖더라고요. 이 강제로 이제 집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창 그림에 빠졌잖아요. 요즘에는 ebook에 빠져가지고 책 자주 안 읽는데 그렇게 책 읽는 티를 막 인스타그램에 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약간 미라클 모닝에 관한 책인데, 그래서 제가 미라클 모닝을 한번 해보려고 다짐했거든요. 근데 이 뼈 맞는 챕터가 나왔어요. 피곤한 건 아침이 아니라 당신이다. 그래서 제가 미라클 모닝 하려고 막 계획을 세워놨어요. 새벽 6시 미라클 모닝 여기 보시면 <laughs> 진짜 하나도 못 지킴. 보시면은 새벽 6시 기상, 10시 5분 명상 및 간단 스트레칭. <laughs> 벌써 웃기잖아요. 10시 30분 책 읽기, 7시 편집하기, 7시 40분 그림 그리기. 정말 고3 수험생만큼 빡빡한 스케줄이에요. 8시 20분 운동하기, 아 운동까지. 9시 릴리 산책, 아침 10시 개운하게 샤워, 아침 10시 30분 아침 식사 및 휴식. <laughs> 아니 너무 어이가 없어서 <laughs> 기침잖아. 오전 11시 간단 청소 및 빨래, 11시 30분 영상 촬영 및 편집, 12시 30분 영어 공부, 1시 30분 그림 그리기, 2시 30분 점심 또는 간단한 간식 먹기. 무슨 로봇 아니에요, 로봇? 무려 몇 개의 일과가 있는 거야 지금. 하나, 둘, 셋, 13개의 일과가 있습니다. 무려. 어젯밤에 계획을 세워놓고 오늘 이제 12시에 일어났어요. 진짜 이 약간 자괴감이 너무 아, 따가, 따가! 아, 모기! 아, 따가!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아, 또 막 모기가, 저는 여름은 좋은데 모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근데 진짜 미라클 모닝 하신 분들 계시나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하루가 정말 많이 달라지는지, 어떻게 좀 습관을 들이면 좋을지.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이 나는 4시 30분에 일어난다라는 책인데 그 책을 4시 30분까지 읽느라 4시 30분에 못 일어났네요, 제가. 근데 이거 저희 시부모님이 진짜 일찍 일어나시거든요. 그 책을 읽는데 되게 유명한 CEO들의 아침 딱 습관이 나와요. 근데 저희 시부모님 습관이랑 거의 똑같더라고요. 근데 시부모님 되게 안 피곤한 이유가 저녁 한 8시 반에 잘 준비를 하세요. 그때 불을 다 끄고 이제 방에 들어가셔서 누워서 한 9시쯤에 잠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완전 여기 책에 읽는 내용이랑 너무 흡사해가지고 시부모님 이런 습관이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따가!
<laughs> Picnic은 조금 날이 풀리면 이제 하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좀 과하게 좀 차려입었잖아요. 집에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려입고 정말 오랜만에 재밌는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예를 들어 댓글 읽기나 뭐 아니 Q&A 같은 모기 때문에 아우 따가지고 영상이나 봐야겠다. 책은 못 읽겠고 집중이 안 되네. 여러분, 저는 조금 저녁이 해가 지는 것 같아서 릴리 동네 산책 간단하게 다녀오고 밥을 이제 먹으려고 해요. 들어가서 봬요, 여러분. 벌레가 너무 많아서 공원은 못 갈 것 같아서 앞마당을 좀 거닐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펜스가 없어요. 저 릴리가 자칫하면은 또 도망가거든요. 릴리 얼마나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지나간 사람 보면 쫓아가서 잡으러 다 간다고 제가 고생을 좀 많이 해서. 아 진짜 벌레 벌레. 아 죄송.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밤이 좀 쌀쌀하면은 좋은데 여기는 밤에도 너무 덥네요. 대구랑 날씨가 거의 똑같더라고요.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대구만큼 덥고 대구만큼 습하고. 행복한 강아지니 행복한 강아지야. 제가 새로 지은 자작곡이 하나 있는데 최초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랩이라 가지고 좀 당황하실 수 있어요. 네, 제목 공주님이 최고야. 0 0 0 0 0 0 공주님 사랑했어요. 공주님을 사랑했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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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님 최고야. 어때요, 여러분? 릴리가 늘 최고란 마음으로 랩을 한번 지어봤어요. 여기 이제 수록곡 4번이거든요. 아이고 덥다. 이제 돌아갈까? 또 마음에 드는 냄새를 찾았나봐요. 날렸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진짜 여러분, 저는 맨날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겨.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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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